여기는 샴푸나 이발소가 많다.
응. 음, 음. 이만, 이만 원.
응,
어때? 설탕 안 넣었어.
응,
설탕 넣지 말아달라 했거든?
응. 설탕 안 넣은 맛이야.
응, 안 넣은 맛이야? 맛이 별로인 거야?
응, 설탕 안 넣은 맛이야. 아니,
괜찮아? 먹어봐. 시원하지?
응. 아직 시원해지려면 조금.
음, 오렌지.
응,
음, 음.
오렌지, 오렌지.
과즙.
응,
과즙, 와, 세 개 다
응. 어, 어.
지금 시원해, 엄청. 내가 돌렸어, 밑에서.
<laughs> 음,
가라앉은 거. 시원하지?
음, 시원하네.
아, 그래도 이거는 그냥 마시는 거니까 능미하나 이런 거는 그래도 먹어줄 수는 있을 것 같아. 이게 양이 솔직히 많지는 않고.
어,
이게 한 잔씩 사서 그냥 얼음 넣어가지고 시원하게 이렇게 먹고 어차피 땀을 많이 흘리니까.
음. 근데 능미아는 먹으면 배불러. 어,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. 냉면, 이 사탕수, 어, 사탕수수는 이게 당이 많아서 그런지,
어, 사탕이 들어가서 그런가 보다. 이거보다는 당이 많.
어, 어,
얘는 설탕을 안 넣었으니까.
음. 근데 이런 과일 주스도, 근데 많이 먹으면 배불러.
응.
<laughs> 우리가 보통 한 서너 잔 이상 마시거든?
응. 지금도 몇 잔 마셨니? 인당 두 잔씩 마시네.
어, 지금도 뭐
커피 한 잔씩 마셨지.
커피 한 잔에 이거 먹었지. 그러다 보니까 되게, 되게 많이 먹는 것 같아. 그리고 여기는 좀 망고 스무디가 좀 맛이 없는 게 아- 안타까울 뿐이야.
어제 거기 망고 스무디 별로였지.
어, 거의 별로였어.
가격은 그렇게 받아먹고, 어, 어제 그 반미하고 망고 스무디 별로였어.
<laughs> 그러니까 이게 약간 관광지 맛이 나는 데는 좀 별론 것 같아.
그냥 이거는 맛이 없더라도 신선한 뭐 그런 거로 해 먹는 거니까 가격도 싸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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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뭐 이거 뭐 천백 원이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어,
어, 그러니까 이런 거는 가성비에서 뭐 그거 하는데.
꽤 좋은 것 같아.
저는 진짜 에어컨이 아니면은 참, 응?
어, 어, 너무 좋겠다.
해먹 해먹고 그냥.
어, 와, 근데 진, 밤에 여기 진짜 자리 쫙 깔리는 거 보니까,
이거 여기 마시고 버리고 가자.
응,
그냥 조금만 마시고 가자.
응,
어차피 이제 얼음이
응.
버려도 될 것 같아. 애들 어린이들도 있구나.
어, 이거 밤에 운영하더라.
어,
이게 밤에 여기 쫙, 그 의자 쫙 깔면서 얘도 다 준비하더라고.
어, 애들도 데리고 온다는 거지.
어, 그런 거 같아.
근데 낮에 너무 방치돼 있는 거 아니야?
어, 막 우기고 그러면 옆에 저게 천막일 것 같아.
응. 어, 뭐 물론 그렇게 하겠지만.
음,
근데, 아니, 갑자기 막 쏟아지면 언제 나와서 이걸 칠 거야.
별로 그런 거는 아닌데 보면 녹슬었어, 줄이 다.
그렇잖아. 그러니까 평소에, 어, 그러니까 관리 안 하고 방치한다는 거야.
어,
너무 어이없게도.
어. 그러니까 저걸 풀어놓으면 사람들이 앉으니까 땡겨서 경사지게 만들어 놓는 거 빼면은 어, 관리 안 하는 것 같아.
응, 어, 어. 관리 안 하는 거. 위험하다, 솔직히.
어. 근데 여기가 길이 안 깨끗해. 지저분해.
여기를, 이거, 봐- 이거를 하나도 안 치우고 가니까, 장사하는 사람들이.
어. 장사하는 사람들이 이걸 안 하니까.
어, 자기네가 뭐, 먹는 사람이야 이걸 들고 갈 수 없으니까. 그러면 장사하는 사람이 아침에 이거 걷으면서 이런 걸 다 자기네가 치우고 가야 되거든?
응. 어. 근데 절대 안 치우고 가지.
근데 그거 안 하니까 더 이렇게 되는 거야.
어. 어. 그러니까 여기 거리가 깨끗하진 않아서 좀 지저분해.
그러니까 이런 거를 공안이 와서 단속 한번 때려주면 이러지 않을 거거든.
어.
여기 공안 되게 무서워하잖아, 사람들.
원래 그렇지 뭐.
어, 그러니까 공안이 한번 와서 이거 딱 해서 너 그럼 장사 정지 먹여?
그- 어.
이래버리면
응. 여기 뭐 장사 못하게 하겠다. 뭐 그러면은 뭐 깨끗하게 치우고 가지.
어, 그러면 바로 저거 쉬울 거거든.
어, 그렇지.
어차피 여기는 거의 상시로 있는 거하고 비슷하니까.
응, 응,
그러니까 저런 거 정도 빨대 저런 거는 그래도 어느 정도 쓰 그냥 한 번 빗질 한 번 해서 모아 가면 되잖아.
응. 그치.
그거를 안 하는 거는 좀 장사 매너가 안 됐어.
응, 응. 그치.
이런 공원에서 하겠다는.
어, 어, 어. 그리고 어저께,
그러니까 저기만 지나니까 그래도 그냥 여기는 나뭇잎 그냥 요 정도잖아.
어, 응,
거기는 깨끗하네.
응.
음. 근데 여기서 이렇게 쉬시는 겠죠?
어, 어, 옆에 한번 들어가 보자. 응. 여기도 배 대는 곳이 있나 봐.
그러니까 요, 이거를, 그 배 묶는 걸 뭐라고 그러지?
돛, 닷, 응.
다, 이게 닷이야?
이게 내리는 거? 닷?
닷 말고. 아니, 이거 요거. 요거처럼 이렇게 배를 줄로 해서 묶는 거 있잖아.
아, 응, 응, 응. 응.
아, 그리고 여기는 그 바구니 배다.
저기까지 <laughs> 저거 다 가나 보다.
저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바구니 배 끌고 오나 봐.
어, 어. 어선이네.
어, 우선이야. 요렇게 갑시다. 그래서 여기가 차랑 좀 멀어서, 어우, 지저분하다는데. <laughs> 진짜 지저분하긴 한데 좀 시원할 것 같아.
여기 나무는, 그러니까 이게 여기도 베트남도 이런 공원을 만들고 하는 게 하는데 관리를 못 하는 거야.
와. 어. 어, 그렇지.
해봐. 여기 다 부서지고.
다 부서지고, 막 철근 있고, 이건 버리고 간 거잖아.
그 사람들이 장사만 하는데 그거 있고 장사하고 나서는 이런 거를 치워주고 해야 이게 관리가 오래되고 하는데
어. 아니, 이것도 여기 한 우리 칠, 팔십 년대 의식 수준이라 그런 거 올라오면은 하겠지.
아, 점점 하긴 하겠지만 좀 안타까워.
어.
지금 우리 입장에서는 아니 이렇게 좋고 넓고 공원을 이런 <laughs>
어. 똥도 많, 똥도 많고.
아 이런 식으로 해놓으니까
어, 어, 여기 건널목 있다. 아, 근데 약간 시원하면 저기까지 이거 왔다 갔다 하면 좋긴 하겠다. 와, 근데 여기도 너무 더워.
아 지금 어, 완전 한 한낮이니까 근데 저기 나무만 조금 더 울창해도 우리는 괜찮을 것 같아.
어. 음.
낮에도 그냥 가만히 앉아 있으면 저기 아저씨처럼 그냥 가만히 앉아서 있으면 뭐 익숙하잖아 또 이런 더위가.
음. 어. 시원해. 어, 어.
그러면은 뭐 그렇게 덥다 이렇게까지는 안 느낄 것 같은 거야.
음. 음.
바람이 이렇게 불어주니까.
음.
우리는 지금 움직이고 이런 거 더위가 익숙치 않으니까.
어. 어.
봐봐, 여기 얼마나 좋아 공원이 되게 좋아 여기 공원.
음, 음.
야, 씨, 우리나라에 이런 공원 있었으면 <laughs> 사람들이 그냥 돗자리 펴고 빵빵을 앉아있는데.
어. 건너가자.
아니, 산 산책 산책.
응. 어, 이쪽에도 도는 차 있어. 양쪽에 차들이 도는 차가 있어서 쉽게 왔다. 여기 잠깐 가보자.
응,
형이 여기 있어. 나 저거 잠깐 보고 갈게.
응. 나도 뭐 들어갈 수 있게 너무.
어, 어.
그래서 오늘 한번 연습해봐야겠다. Come on.